삼면이 바다인 우리나라에 해안선을 따라 달리는 3대 고속열차망이 뚫립니다. 서해안고속도로 철도판인 서해선과 부산에서 속초 강릉을 넘어 제진까지 연결되는 동해선, 그리고 목포에서 부산을 오가는 남해안 고속철도망이 구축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먼저 동해선 노선과 개통 시점까지 알아봅니다. 강릉에서 부산까지 있는 동해선 철도에서 단절된 곳은 영덕에서 삼척 구간입니다. 동해선 구간 가운데 1단계 구간인 포항에서 영덕 구간은 이미 2018년에 개통했고 2단계 구간인 영덕에서 삼척까지 122km 구간만 남았습니다. 동해선 포항 삼척 철도 건설 사업 가운데 나머지 2단계 구간인 영덕 삼척 구간은 2025년 개통할 전망입니다. 이 구간만 개통되면 포항에서 삼척까지 55분 만에 이동이 가능합니다. 전철화 사업을 통해 디젤 기관차만 운행 가능한 구간에 전차선로가 설치되고 고속 전기 차량이 운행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강원도 동해안과 영남권을 잇는 철도망인 동해선은 당초 개통 목표는 2020년이었지만 사업 시행 기간이 연장돼 2025년 개통이 목표입니다. 고속열차를 투입하기 위한 전철화 공사 결정이 늦어진 데다 자연재해와 민원 발생 등으로 개통 일정이 밀렸기 때문입니다. 모든 구간이 개통되면 부산에서 강릉까지 열차로 이동이 가능해져 새로운 철도 수요가 기대됩니다. 문제는 삼척에서 강릉 구간입니다. 부산에서 고성까지 동해선 전 구간에서 고속화 사업이 진행 중이지만 아직도 삼척에서 강릉 구간만 시속 60km 정도로 저속으로 달리는 선형 불량 노후 구간으로 사실상 고속화 단절 구간으로 분류됐기 때문입니다. 한마디로 동해선 전 구간의 고속열차 운행을 위해서는 기존 철도가 있는 삼척 강릉 구간의 고속화 노선이 필요합니다. 고속열차 투입을 위해 마지막 남은 구간인 삼척에서 동해를 거쳐 강릉까지 48km 연결 구간은 이제 예타조사 대상에 선정된 상태입니다. 전체적인 사업기간은 2023년부터 2031년까지 예상되고 있습니다. 이 구간이 고속화 철도로 뚫리고 최고 시속 260km의 고속열차를 투입할 경우 강릉에서 부산까지 가는데 2시간 30분 정도 걸릴 전망입니다. 동해선 전 구간의 고속열차는 결국 빨라야 2031년에나 가능할 전망입니다. 북쪽으로는 강릉에서 고성 제진까지 동해 북부선 철도 연결 사업도 시작돼 2027년 말 개통 예정입니다. 동해선은 부산에서 강릉과 제진을 넘어 향후에는 유럽으로 나아가는 한반도의 가장 긴 철도로 주목받는 노선이기도 합니다. 동해선 구축 당시부터 남북철도와 대륙철도와 연계하는 기능도 포함됐기 때문입니다. 우리나라 동쪽 해안을 모두 고속철길로 이어주는 동해선.
경북과 동해안 지역민들의 기대가 큰 만큼 더 이상 사업 지연 없는 동해선 고속철길이 뚫리길 기대해봅니다. 두 번째는 서해안을 따라 달리는 서해선입니다. 서해선은 충남과 경기도 화성을 거쳐 수도권을 연결하는 핵심 노선은 물론 홍성 남쪽으로는 여수나 목포까지 이어질 수 있습니다. 서해선의 노선은 북쪽으로는 파주 문산에서 남쪽으로는 목포까지 연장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먼저 서해선은 홍성에서 송산 구간 90km 복선전철 신설 노선은 2024년 6월 개통합니다. 여기에 경기도 안산과 시흥에서 여의도를 잇는 신안산선이 2025년 개통하면 홍성을 출발한 열차가 김포공항을 거쳐 경의중앙선 선로를 이용해 파주 문산까지 이동이 가능할 수 있습니다. 이미 서해선의 일부 구간인 경기 서부권을 남북으로 종단하는 서해선의 고양시 대곡역과 부천시 소사역을 20분 만에 연결하는 대곡소사선은 뚫렸습니다. 또한 대곡역에서 일산역 구간 연장 구간 역시 2023년 개통된 상태입니다. 따라서 서해선 구간 전체가 완공돼 개통될 경우 일산에서 시흥시, 충남 홍성까지 철도를 이용해 편하게 이동이 가능해지는 건 물론 남쪽으로는 홍성 이남을 연결하는 장항선 등 서남부 철도망과 연계하면 철길은 서울 중심을 통과하지 않고 목포에서 파주 문산까지 이어지는 서해축 중심 노선으로 확장까지 가능한 셈입니다. 고속도로에 비유하면 서해안 고속도로와 서울 문산 고속도로가 하나로 연결돼 서부지역 남북부를 종단하는 거대한 철도판 서해안 고속도로가 탄생하는 셈입니다. 특히 서해선이 기대되는 건 경부선 고속철도 KTX 직결입니다. 서해선 경부선 KTX 직결 노선은 경기 화성 향남에서 평택 청구까지 7.1km 구간 연결선입니다. 이 구간이 뚫리면 경부고속선 KTX와 연결을 통해 홍성에서 용산역까지 45분대로 이동이 가능해집니다. 이뿐만 아니라 2027년 신안산선 향남 연장 구간과 연계하면 홍성역에서 여의도까지도 70분대에 이동할 수 있습니다. 서해선 전 구간이 개통하면 충남과 서울의 물리적 거리를 1시간대로 줄이는 철도 역사의 변곡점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충남 홍성 이남 장항선과 연계하면 홍성에서 장항선을 따라 군산을 경유해 익산에서 분기한 뒤 목포나 여수로 가는 서해선 KTX가 가능합니다. 수도권 핵심 구간은 물론 목포에서 파주까지 있는 철도판 서해안 고속도로로 완성되는 서해선.
충남 내륙에서도 서해선과 복선 장항선을 통해 전국 어디든 빠르게 잇는 교통편의 향상이 기대됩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남해안을 따라 달리는 남해안 고속열차 노선입니다. 광주에서 부산, 부산에서 광주를 잇는 경전선에 드디어 KTX 노선이 구축됩니다. 광주 송정에서 순천 구간에 단선 전철이 생기기 때문입니다. 영호남을 연결하는 경전선 전 구간 가운데 마지막 남은 구간의 전철화 사업이 진행되는 셈입니다. 이번에 입찰 공고된 광주 순천 구간은 경전선 구간 중 유일한 단선 비전철 구간으로 1930년 건설 이후 한 번도 개량되지 않았으며 현재 목포에서 광주 송정역을 경유해 부산의 부전역까지 무궁화호가 하루 한 차례 운행하고 있을 뿐입니다. 이 구간의 전철화 사업으로 이른바 남해안 고속철도는 목포에서 보성을 거쳐 순천과 광양, 진주를 거쳐 아산과 부산까지 연결됩니다. 광주에서 부산까지의 소요시간도 대폭 줄어듭니다. 현재는 무궁화 열차로 광주에서 부산 부전까지 5시간 30분이나 걸리지만 전철화 노선이 뚫리면 2시간대로 이동시간이 크게 단축됩니다. 경상도와 전라도를 연결하는 간선인 경전선 전구간에 디젤 열차 대신 전기 동력 열차인 KTX 이음 열차가 투입되기 때문입니다. 총 사업비만 무려 2조 1366억 원이 투입되며 총 연장 121km 가운데 89km는 단선 전철로 신설하고 나머지 32km는 기존선을 활용하게 됩니다. 광주 송정에서 순천 구간은 2024년 공사에 들어가 2030년 개통이 목표입니다. 이 구간만 뚫리면 남부지역 300km가 넘는 거리를 동서를 가로지르는 고속철도망으로 영남과 호남 지역 간 단절이 해소되고 남해안 지역의 관광 활성화가 기대됩니다. 또한 경전선 광주에서 보성을 지나 순천으로 이어진 구간만 이번에 개량하면 광주에서도 같은 노선을 이용해 부산까지 갈 수 있습니다. 최근 개통한 광양에서 진주 구간 복선 전철과 함께 당장 내년에는 부전마산선 개통이 기대됩니다. 부전마산선은 부전역에서 진례까지 32km 구간에 복선 전철로 새로 철도를 놓는 사업으로 부전과 사상, 강서금호와 부경경마공원, 장유역을 거치게 됩니다. 삼랑진으로 크게 돌아가는 철도 이동 소요시간을 크게 단축시켜 부산과 김해, 창원을 빠르게 이어주는 철도입니다. 특히 부마선은 서쪽으로 경전선과 연결되고 동쪽으로는 강원도를 연결하는 동해선을 이어주는 부전 마산선은 지난 2020년 3월 터널 공사 중 지반 침하 사고가 발생해 현재 복구 공사가 진행돼 2024년 개통이 목표입니다. 광주와 목포에서 부산까지 남해안 고속철도망의 핵심 노선이 될 남해안 고속철도. 그동안 보통 6시간 이상 걸렸던 이동시간이 2시간대로 크게 단축되기 때문에 획기적인 변화는 물론 영남과 호남 지역의 교류도 지금보다 훨씬 활발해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동안 노선이 구불구불해 좋지 않고 너무 느려 느림보 구간으로 불렸지만 이제 고속전철 개통 시대를 맞아 영호남을 연결하는 새로운 이동수단으로 거듭나길 기대해봅니다. 기존 경부선과 호남선에 이어 우리나라 해안을 따라 달리는 고속열차 시대를 기대합니다. 알아두면 도움이 되는 국토개발 소식. 지금까지 동해선과 서해선, 남해안 고속철도망까지 알아봤습니다. 귀한 시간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